자, 합시다.
소리 많은데.
똑같은 걸 또 해야 돼.
삼 차 복습.
똑같은 걸 또 하는데 영상을 또 찍어. 오늘도 그때도 이만했던 것 같은데 현타 오네 갑자기. 오늘도 윤성이가 여러분의 복습 영상을 위해서 희생하는 거 <laughs> 맨날 하는 얘기 같지 않니 이거? 기분 탓인가? 이게 무슨 얘기야 얘들아?
뭐 이제 예전에는 책이 경쟁할, 경쟁할 애들이 애들밖에 없는데 요즘은 더 많아지니까.
나 쌤이 막 그 쇼츠 들이킨 것까지 이게 다 수업 들으면 이게 생각이 안 나.
그리고 예전에는 그냥 동영상 유튜브 나왔을 때 신세계였다고 해. 책을 읽을 필요가 없어가지고 뭐만 하면 됐어. 유튜브 두 시간짜리 보는 게 개꿀이었는데 이제는 쇼츠 보는 시대가 되니까 동영상도 안 본다고. 그러니까 눈으로 뭔가 시각 자료로 읽어내려는 의지 자체가 줄어들고 있는데 이제 또 그런 걸 가능하게 해주는 웹사이트가 있다. 걔네는 어느 방식으로 돈 버냐. 그게 바이어스를 알겠죠? 크게 크게 한번 봐봅시다. 그 stand out이라는 단어 중요하다고 했죠. 두드러지자. 자, 만약에 최근에 이제 하나의 변화가 있다면 스탠 여기 관계대명사 that은 which하고 바뀔 수 있었죠, 그때. 그죠? 스탠드 아웃, 두드러지다. 중요한 단어입니다. 학생들의 행동에서 좀 두드러지는 최근의 변화가 있다면 이것은 뭐래? willingness가 의지죠, 의지. 의지가 박약해지고 있대. 뭐 하고자 하는? 읽고자 하는. 뭐에 대해? 조금 더 확장된 시간 동안, 즉 굳이 시간을 들여서 읽고자 하려고 안 한다고. 해? 자, 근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변화에는. 이유는 간단하대. 뭐 The competitive reading face. 뭐래? 이유는 리딩이라는 애가 독서하는 애가 맞닥뜨린 경쟁 때문이래. 그러니까 리딩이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다른 매체들하고 경쟁을 떴는데 유튜브한테 개처 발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어. 자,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까지는 그래도 the only competition school really had, 학교가 가지고 있었던 경쟁자가 티비라고, TV. 그래서 애들끼리 집에서 공부를 안 하고 부모님이 짜증나가지고 TV 코드만 뽑아버리면 애가 그나마 공부를 했었어. 경쟁자가 하나였으니까. 오케이? 야, 옛날에 맨유 아니면 첼시가 우승했다고. 맨유냐 첼시냐, 맨유냐 첼시냐. 나 때는 그랬어. 경쟁자가 하나면은 좀 이길 확률이 높죠. 왜 그렇게 한심하게 쳐다봐?
아니 뭐
어, 왜 요즘 애들 다 맨유 얘기하면 이상한 표정으로 쳐다보지? 자, 근데 우리는 여전히 어디에 살고 있어? 어떤 세상에 살고 있어?
Print literacy, 책이죠, 책. 프린트된 거니까. 여전히 책으로 만들어진 문학을 지지했었던 세상에 살았었던 거야. Still lived라고 해서 지금도 살고 있다가 아니라 그때까지는 저기에 살고 있었다고. 텔레비전만 있을 때는. 자, 거기에는 여전히 뭐가 있었대? Collective. 조금 총체적인 기억이 있어서 모두 이런 기억이 있었다고. 뭐, 어? Reading offered. 책이 뭔가를 제공해주는 경험에 대한 기억들이 있다고. 책 읽고 뭐 교훈을 읽었다 같은 거. 그리고 a collective agreement. 총체적인 이제 종합적인 동의도 있었대. 책이 주는 가치에 대해서. 오케이? 그래서 that consensus is quickly passing away 형광펜 꼭 칠해두시고 여기 위에 내용 정리하고 갑시다. 뭐야, 예전에는 책과 TV 경쟁자가 하나만 있었을 때는 여전히 독서가 가치가 있었어. 오케이? 만장일치로. 얘 문장 넣기로 넣을 수 있으니까 꼭 형광펜 치고 위치 외워두세요. 얘가 있어야 밑에 내용이 전개됩니다. 알겠죠? 자, 만장일치. 그래, 책은 티비가 있어도 여전히 가치가 있지라면서 만장일치는 quickly passing away. 빠르게 사라졌다고. 어? 오늘날 봐봐. 선생님의 hands out a novel today. 오늘날 소설을 우리에게 건네주면 애들 마음속에 드는 첫 번째 질문은 뭐야? 아, 이거 쇼츠 어딨나? 했겠죠. Is there a movie of this? 이거 영화 버전 있나? 이건 너무 옛날 책이라고 했죠? 요즘은 바로 쇼츠 찾죠, 그쵸? 일 분 요약 같은 거. 자, if not. 만약에 책이 없으면, 아, 영화화된 게 없으면 읽기는 읽을 건데, next stop은 뭐야? 인터넷이야, 인터넷. 근데 인터넷이 뭐 하는 곳인데? Some websites, 몇몇 웹사이트들이 short chapter by chapter summaries, 요약본을 제공해 주는데, 절대로 다 안 읽으려고 하죠. 그죠? Extended period 동안 읽으려고 절대 안 합니다. 그리고 분석 또한 free of charge, 무료래, 무료, 무료, 무료. 그럼 여기서 드는 의문점, 얘는 뭘로 돈 버는데 이렇게 무료로 때려줄까? 자, 그럼 여기까지 뭡니까? 애들은 요즘은 뭐해? 그냥 다른 매체를 통해서 좀 짧은 시간 안에 이제 정보 습득을 하려고 그래. 독서 깊이 경향성이 높아졌다. 네.
자, these websites support themselves, support themselves는 뭐야? Make money야? Make money. 오케이? 어, 실수 말고 돈을 벌잖아. 얘 어떻게 돈 버는데, 그럼? 얘 뭐 갖다 돈 벌어? 자, with the expense of advertising. 자, 광고로 갖다가 번대. 어디에 심어진? Embedded가 심어진이라는 뜻이었죠. 광고는 심어지는 거니까. 그 요약본 기사들 사이에 심어진. 예를 들어서 여- 여러분, 그 우리 남성들의 오늘날 문학을 읽는다는 거는 문학에 대해서 읽는다는 걸 의미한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원래 문제에서는 함축의미를 물어보는 거였습니다. 문학에 대해서 읽는다는 건 뭐야? 이미 누군가가 가공해놓은 뭘 읽는다? 이제 이 차 창작물 읽는다고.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second hand라는 게 있어요. 누군가의 손을 이미 거친 거야. 어? 우리 second hand information을 갖다가 읽는다고. 전체적인 주제는 뭡니까? 요즘은 책이 아닌 다른 매체로 정보 습득을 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죠? 왜? 다른 매체의 특성이 뭔데? 시간을 어떻게 들이면 돼? 더? 더 짧은 시간만 쓰잖아. 그죠? 얘들아, 이거 왜 처음 보는 것처럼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면 내가 지금 너네가 열심히 공부해 좋기는 한데 현타도 올라 그래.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 다 기억합니다.
이 양가 감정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이거 좋아해야 되는 거야.
저희 당연히
당연히 열심히 해야죠.
어?
당연히 열심히 해야죠. 내용, 내용 다 기억나죠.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저 that consensus is quickly passing away를 기준으로 문단 맞추기가 나올 수도 있고 저 문장이 나올 가능성이 제일 클 것도 같아요. 알겠죠? 올해도 얼마나 맞나 한번 보자고 영상으로 남겨놨으니까.
저, 저 문, 우리
어, 먹어 먹어.
이거, 이거 문법은 딱히 없네요.
어, 내가 문법은 다 체크해 준 거거든? 기본적으로 그, 그 뭐야. 분사가 수식해 주는 거 제외하면 이거는 문법이 크게 어려울 건 없어.
우리 내신 언제 끝나지? 오월 삼 일인가?
그렇게 늦게 봐?
아, 잠깐만.
사월쯤 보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 사월 이십사 일 날 보지 않나?
사월에 보는데 주말에 껴가지고.
아, 주말 껴서 봐?
응. 응.
아, 교장이랑 현피 마렵게 하네. 아, 왜, 왜 일정을 그렇게 짰지?
괴롭히려고.
사지 박아야겠다.
진짜 싸지 마려운데, 이거는.
아.
그 전학생 누구냐, 그 싸지 깐애 삼 학년이랑. 어차피, 그, 어차피 싸움하고 교장선생님이랑 안 싸우잖아.
야, 뭐해?
그지?
복습할 시간이 뭐가 필요한데 이게. 가자. 삼 다시 이. 자, 무슨 내용이었어? 음악은 예술이고 painting도 예술인데 왜 내가 엄격한 건데?
예술이고.
어? 왜 나한테만 엄격한 건데 시벌 누가? 킹이. 예? 간단합니다. 왜? 이건 전통적으로 받아들여졌대. 뭐가 여러분 문장 맨 앞에 있는 it은 앞에 받아줄 정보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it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구성한다고 보셔야겠죠. 그죠? 뭔데? 음악은 예술이야. 뭔데? 그림도 예술이야. 뭔데? 영화도 예술이야. No less than literature. 문학도 다르지 않아. 그리고 for more than a century now. 이제 백 년 넘게 영화라는 게 나오고 나서 백 년 넘게 영화도 이제 예술의 영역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어. 어? 그럼 이제 요리가 얘기하는 거야. 야, 왜 나한테만 엄격한 건데? 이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왜? 문답구조. 자, its essential function of providing nourishment. 자, 영양분이라는 거를 제공하는 얘의 어떤 필수적인 원초적인 기능성은 has caused. 여러분, cause A to B 숙어죠. 근데 현재 완료로 has caused 나온 거. 우리로 하여금 to be 잊게 했대. 뭐를? that 뒤에 나오는 내용을. 뭔데? In the hands of a great cook. 여기 cook은 요리사입니다. 위대한 요리사의 손에서 a meal, 간단한 식사도 뭐 할 수 있다는 것을 be capable of, 뭐뭐 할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를 감동시킬 수 있다는 능력이 있는 걸 잊고 살았대. 왜? 한동안 영양소를 이제 제공받는 음식으로서만 쳐다보다 보니까 얘가 가진 이런 예술적 측면을 우리가 간과하고 있었던 거야. As 마치 뭐 하는 것처럼, 사랑 노래가 does 그러는 것처럼. 여러분, does라는 게 간단하게 보이지만 대동사입니다. 대동사. 앞에 있는 be capable of touching us를 또 쓰기 귀찮아서 does로 바꿔 쓴 거예요. 이거 is로 절대 바뀌면 안 됩니다. 알겠죠? 앞에는 구체적인 행동을 나타내는 애들을 갖다가 썼기 때문에 일반 동사를, 대동사도 do를 기준으로. 그래? 또 뭐 한대? 우리에게 즐거움도 주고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Be capable of touching of us, be capable of giving us joy, 우리에게 즐거움도 주고 때때론 심지어 moving us to anger, 우리가 화날 정도로 감동을 느끼게도 해준대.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야, 요리도 찐딴 줄 알았는데 어? 다른 애들처럼 뭐해? 예술적 기능을 해. 근데 여기서 말하는 예술적 기능은 뭐야? 지금 emotional한 측면에다가 영감을 주, 영향을 주는 거죠. 얘도 emotional effect가 있다니까. 감동을 주잖아, 다른 애들처럼. 자, to the extent that은 뭐뭐한 정도죠. 뭐뭐한 정도. 그래? 야, 예술이라는 게 뭐한 정도로? Detach itself from tradition. 자기 스스로 전통으로부터 detach, 떼오고 있대. 어? And insofar, 그리고 지금까지 얘네의 목표가 감정을 stir, 자극하는 거라면 요리도 제외될 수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craft, 전통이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줄게. 예전에는 여러분, 어떤 사물을 볼 때 craft, practical한 애들이랑, 그러니까 실용적으로 쓰는 애들이랑 aesthetic, 여기서 말한 것처럼 emotion을 담당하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건데 나는 두 번째 해주면 왜 이렇게 열심히 듣는 거야?
더 열심히 해야
이거 어, 약간 현타 오네, 쓰면 쓸수록. 예전엔 이거였어. 실, 실용성에만 기댔었다고. 그러니까 요리가 위에서 nourishment, 영양소를 제공하는 실용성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야, 예술 너네 이제 감정적 영역을 휘젓는 걸 예술이라 하잖아. 우리 요리도 이런 측면이 있다니까? 그러니까 뭐해? 우리 요리도 예술에 당연히 껴줘! 뭐야? 그래서 예술도 뭐 되어질 수 없다? Their companion, 그들의 동료들, 예술로부터, 아, 요리도 예술로부터 제외되어질 수는 없다. 참고로 지문 내에서 stimulate하고 steer가 똑같은 단어입니다. 휘젓다, 유발하다. 오케이. 그래서 이 글의 이야기는 뭐다? 요리도 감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뭐에 포함되어야만 한다? 예술의 영역에 포함되어야만 한다. 오케이? 어법상은 노란색으로 칠한 것만 보시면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알겠죠? 여기 중간 부분에 들어간 거 한번 봅시다. 이제 얘만 따로. Which works tradition이라는 애는 작동을 했대. To assign, 배정한 거야. 예술 얘네 자체를 어디에? To the status of craft. 그냥 craft. 위에 나온 실용적인 영역에만 제한했었어, 옛날에는. 근데 저거로부터 멀어진다며. 감정적인 측면이 있으면 이제 예술이다. 어? 왜 우리 요리는 안 되는데?
쌤, 여기 insofar as its purpose에 저
응? 음. 인소파가 인소파가 지금까지
그러니까 저 그 뭐라고 하신 거예요? 그거 동그라미.
어디? 어디?
네, 그 그거
아, stimulate하고 steer하고 똑같은 단어.
아, 똑같다고.
는이야, 는, 는. 멜라토닌 갑시다.
아, steer랑 stimulate가 똑같다는 거.
음, 휘젓다, 유발하다.
아,
cause류의 이제 단어. 야, 그럼 광성고 우리 학교보다 너무 앞서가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요?
그렇지 않나?
아니, 아니 근데
삼, 사. 우리 오늘 오 과까지 하면 올림포스 세 과 나가는 거지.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이니까 뭐 적당한 것 같은데.
어. 보통 여섯 과 나가잖아. 저번에 여섯 과 정도 나왔지.
여섯 과씩이나 나왔어요?
그, 그치?
네 과 나가지 않았나요?
더 나가지 않았나? 아니, 시험 기간이 한 달 남았으니까.
아니,
모의고사 포함 안 시키면은 한 여섯 과 나가지 않겠어?
우리 모의고사 포함 안 시키잖아.
어.
그래서 아마 다음 주면은, 아니 진도만 알려주면 다음 주면 진도 끝내주는데 진도를 안 알려주니까.
그러니까 씨.
진도 알려주면 끝내지. 자, 여러분 멜라토닌 뭐였어요?
잠, 잠을
멜라토닌
수면.
소개팅 주선, 어?
자도 된다고 허락해주는 애.
소개팅 주선자라 생각하면 돼. 너네 내가 만나게 해줄게. 사귀던 썸 타던 깨지던 이건 너네가 할 일인데 일단 내가 그런 환경은 조성해 주겠다가 뭐였어? 멜라토닌. 나 잠 자도 돼. 둘이 만나서 커피 먹어도 된다고 내가 만, 만들어 줄게. 사귀던 말던 깨지던 차이건 니네가 해. 멜라토닌도 야, 잠 이제부터 잔다고 허락해 줄게. 쇼츠 봐가지고 도파민 절어지든 자든 뭐 하든 네 알아서 해. 딱 이 정도 역할만 한다고, 그죠? 잠 그 자체랑 멜라토닌을 조금 구분해서 이해하셔야 되는 글입니다. 멜라토닌은 여기 help는 조동사처럼 쓰인 거야. 통제하는 거를 돕는데 뭐를? When sleep occurs. When 주어 동사 언제 뭐뭐 할지. 도대체 잠이라는 게 언제 occurs 발생하면 되는지에 대한 타이밍을 통제해 주는 놈이래. 근데 어떤 방식을 써서? By signaling. 신호를 보내주면서 아주 체계적으로. 야, 이제 어두워졌다. 마피아처럼 이거야. 아침이 됐습니다. 마피아는 일어나서 서로를 확인하세요. 이것처럼 그 시그널만 준다 생각하면 돼. 알겠죠? 그때 마피아가 트롤이어가지고 어 난데 이러거나 끝까지 안 일어나거나 막 이러는 건 지네 마음이고 그냥 그 시그널만 준다는 거야. 뭘 통하여? 우리 몸을 통하여. 어, 그러나 여기까지만 읽으면 내가 전화가 온다고? 이거 맨날 그 국회의원 전화 맨날 오네. 짜증나게. 사랑하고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이래.
요즘 허경이 형은 전화 안 오나? 옛날에 허경이 형 전화 존나 많이 왔었는데.
아, 어디, 아, 이거 흐름 딱 좋았는데. 아씨. 아씨. 어. 근데 여기까지 읽으면 사람들이 야, 그럼 멜라토닌이 잠 그 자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얘가 아니야. 근데 멜라토닌은 little은 매우 적으냐 거의 영향을 미치지는 않아. 잠 그 자체가 발생하는 데에는. 오해하지 말라고. 근데 멜라토닌이 잠을 발생시킨다는 저 사실이 어 mistaken assumption, 잘못된 가정인 거죠. 뭐하는? 많은 사람들이 hold, 견지하고 있는. 오케이? 자, 여러분 매 지문마다 말씀드리기가 귀찮아요. 자, 여러분 내신에 자주 나오는 거 명사 다음에 that이 돼. 관계대명사 that이잖아. 앞에를 꾸며주겠다라는, 그죠? which랑 맨날 바꿀 수 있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대신에 명사 다음에 누구는 뭐다? what이라는 애는 저 자리에 올 수가 없고. 오케이?
여기도 which로 바뀔 수 있다는 거야. 자, to make clear this uh, distinction. 도대체 잠과 멜라토닌의 차이가 뭐야? 좀 더 분명히 해줘. 오케이. 분명히 하기 위해서 think of sleep uh, as the Olympic one hundred meter race. 자, 잠을 뭐라고 생각해보지? Think of A as B. 백 미터 달리기라고 생각해보지. 근데 이거보다 소개팅이 조금 더 와닿지 않냐? 에? 둘이 만나? 어, 만나? 커피 먹어? 먹어? 사겨? 그럼 니네가 알아서 능력껏 해야지. 차요? 속상하겠다. 어? 딱 그 정도라는 거야. 알겠죠? 자, 멜라토닌은 뭐야? 심판의 목소리야. 이제 뭐 해도 된다고 하는. 오케이? 오케이. 어, 이제 남성분, 여성분, 어, on the mark. 테이블에 앉으세요. 어. And then fire the uh, starting pistol. 그리고 출발 신호를 던져주는 거야. 얘가 뭐 하는데? 레이스를 이제 trigger, 유발하는. 어, 여러분 이제 앞에 나왔던 steer하고 여기 나왔던 trigger하고 조금 비슷하긴 합니다. 아마 바꾸지는 않을 텐데 읽다 보시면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 거야. trigger가 유발하다라는 뜻입니다. 원래 여러분들이 쓰셨던 단어 중에는 cause가 제일 이제 보편적인 놈이고. 자, 그 심판 선생님께서는 뭐해? Govern, 지배해. 뭐를? 레이스가 언제 시작될지만 지배한다는 거야. when 주어 동사. 그러나 얘가 레이스 자체에 참여하진 않는다고. 그러니까 멜라토닌 자체가 잠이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친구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소개팅 주선자가 주선만 해야 되는데 세 명이서 소개팅하고 앉아있다고. 알겠지? <laughs> 어? 뭐, 뭔 말인지 몰라?
네?
뭔 말인지 몰라?
어떤 거요?
아니야. 수학 잘하면 돼. 내가 멜라토닌이야. 내가 준원이하고 태영이 소개팅 시켜줬어. 그럼 자, 우리 몇 날 몇 시에 여기서 만나는 거야. 얘가 얘고 얘가 얘야. 나머지는 알아서 해 이건데, 멜라토닌이 만약에 잠 그 자체라고 생각하면 태영아, 준원아, 내가 소개팅 시켜줄게. 둘이 이제 불렀어. 근데 나도 소개팅 참여해가지고 <laughs> 안녕, 나는 문환이, 너는 준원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알겠지? 축구로 치면은 심판이 공 뺏어가지고 골 넣고 이겼다고 하는 거 알겠지? 어? 자, in this analogy, 이 비유에서 보면 the sprinter, 주자 자체는 뇌의 다른 영역이야. 그리고 processes, 처리한대. 아, 처리야, 처리. 뭐 하는? 실제로 잠을 이제 유발하는. 오케이? 처리 과정이야. 멜라토닌은 그냥 가둬두는 거야. 이런 잠을 유발하는 영역을. 어디에? Starting line에. 오케이?
그래서 멜라토닌은 단순하게 뭐 하는 것 뿐이다. 오케이, 이제부터 잠을 들어도 괜찮은 환경이야 라고 알려주는 것만 뿐이지. commence가 시행하다라는 뜻입니다. 이제부터 잠 자도 돼. 그렇다고 해서 얘가 실제로 그 레이스에 참여하는 거는 아니라고. 그래서 이 글은 처음부터 끝까지 뭐에 초점을 맞춰줬습니까? 멜라토닌은 환경 조성자. 그냥 자도 된다는 환경만 만들어주는 거. 실제 잠이 이루어지냐 이루어지지 않냐는 저기 뒤에서 말한 스프린터, 뇌의 다른 영역들이 결정할 일. 엄마가 자라고 불 꺼. 엄마가 멜라토닌이야, 알겠지? 너네 자니?
안 되죠.
몰래 쇼츠 볼 때도 있고 난 수능 전날까지 피파 온라인 투 하다가 세 시에 자버리고 그랬다고. 근데 엄마는 어 엄마는 자던 말던 멜라토닌 역할로 불을 꺼주잖아.
수능 전날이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지? 오케이? 읽으세요.